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두 개 알아볼 겁니다. 뭐 세 개라 그래도 되겠지만 뭐 한 두 개 배우는 거예요. 자, harrumph. 트럼프도 있고 그러는데 harrumph죠. Harrumph, rump, rump 이렇게 되겠죠. Harrumph. 근데 이게 그렇게 비격식체도 아니고 격식체예요. 그래서 뭐 SAT 같은 시험 문제에서도 나오는 어려운 단어예요. Harrumph. 그 다음에 galumph가 있어요. GA죠. GA, GALUMP고 이거는 HARR이죠. 이거는 원래 gallop이라는 단어인데 루이스 캐롤이라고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유명한 아동문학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고 하는 유명한 저서를 쓴 사람이 만들어낸 작품이에요. 뛰듯이 가는 거네요. 뛰듯이 걷는 거, 뛰듯이 쿵쿵거리는 걸 말해요. 그 다음에 triumph가 나왔죠. Triumph, 승리하다 뜻으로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죠? Triumph, 승리하다 이 뜻 뭐 알고 있는데 한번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Like his predecessors, 전임자들과 다 마찬가지로 Mr. Obama, 오바마는 reject 아이디어를 거부했다. Retrenchment, trench coat죠. 자른 거, 뒤로 잘라낸 거예요. 그러니까 감축하는 거예요. Trench coat 그러면 자른 코트죠. 여러분이 trench coat라고 하면 긴 게 아니고 여름 뭐 이렇게 할 때 좀 자른 거, 참호요. Trench가 참호도 되죠. 참호는 길게 파낸 거죠. 파낸 거, 잘라낸 거. 그래서 means the fading of American power. 미국의 힘의 사라짐을 의미한다는 그런 아이디어를 거부했다. And who says America is in decline, in decline 맞습니다. On일 때는 on the decline이고요. 이건 그냥 in decline이에요. 관사 쓰고 안 쓰고 차이가 있는데 미국이 쇠퇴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든 doesn't know what they are talking about. 뭔 얘기를 하는지를 모르는 거라고 오바마는 harrumphed. Wow. 근데 여기 이거 오타가 났네요. 지워줘야 되는데 안 지워졌네요. <laughs> 아유, 미치겠습니다. 이게 지워줘야 되는데 안 지워졌네요. 2012년 예, 국정 연두교서라고도 하고 뭐 국정 연설에서 말했다 이런 거죠. 그는 믿기를 retrenchment 감축한다는 건 a way to avoid decline인 거죠. 쇠퇴하는 것을 막는 방법이다 이렇게 되겠죠. 아, 이거 무슨 여기 오자 이게 지우질 않아 갖고 빈칸에 들어가기 적합한 단어 해놓고 적어놨으니 어떡해요? 용서하세요. 그냥 넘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아, 찝찝하네요. 찝찝해요. 이런 거, 오타가. 근데 유튜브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일단 한번 뭐 했는데 어떡하겠어요. 자, A번 harrumph 이게 답이고요. Galump 껑충 이거 뭐 쿵쿵거리며 뛰다 걷다 이런 뜻이고 triumph 승리하다죠. Triumvirate 아, 요거 vir가 남자예요. 그래서 사람을 뜻해요. 삼두 정치, 세 사람이 하는 거, 삼두 정치, 삼인조 그런 거죠. 아, 요거는 뭐 트럼프, 트럼프 아시죠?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트럼프는 이름이 좋은 것도 한몫을 해요. 여러분은 잘 이해 못하겠지만 아무튼 이름이 좋은 거예요. 내려가 보죠. 자, 답이 나와 있고 retrenchment 여기 re는 뒤로고 truncare가 자르다예요. 복잡해졌지만 to cut 자르다예요. 트렌치 코트하고 같은 어원이고요. In decline은 쇠퇴하고 있는 하나의 뜻으로 쓰여요. 그러나 on이 붙으면 더 on the decline이 아래로 향하는 내리바지로 기울어지는 똑같이 쇠퇴하고 있는 in decline와 같은 뜻일 때도 있어요. 평면일 때 구체성이 강해서 더 정관사를 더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뭐 오늘 on이 붙었을 때는 평면적인 거, 면. In은 전체적인 위아래의 크기를 얘기하는 거고 on은 붙어 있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on일 때는 the를 쓴다는 거. There was a general feeling, 일반적인 느낌이 있었다. 그 나라가 in decline, 쇠퇴하고 있다는. He is still one of the world's most powerful, popular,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골프 선수 중에 하나였다. But his game is in decline. 하향세이다 이런 거죠. Thankfully, the smoking of cigarette, 담배 흡연은 is on the decline, 줄어들고 있다 이런 거죠. Home smoking seems to be on the decline 쓰든 in the decline을 쓰든. 자, 이것도 사실 줄이 빠졌네요. 이것도 사실 이렇게 요건 줄을 쳐주고요. 요것도 줄을 쳐줘야죠. 그래야 요게 대시로 연결된 게 대시로 아무튼 on the in일 땐 in decline 이렇게 쓴다는 걸 알아두시라는 거죠. Triumph 승리한다는 뜻인데 triumph죠. 요거는 뭐 사실 어려워요. 바카스에게 보내는 노래에서 노래라는 뜻이 triumphs, triumphs 이렇게 될 텐데 triumphs, tri. 요건 th가 있죠. 요거는 th가 없어진 거예요. him에서 있던 게 없어진 거니까 오기가 어원 외우기가 필요 없죠. 힘들죠. 외워봤자 도움이 안 돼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triumph가 승리인 것은 잘 아시죠. 잘 아니까 상관없는데 여러분이 트럼프 카드놀이 하는 거 으뜸패 트럼프 카드라고 얘기도 하죠. 그런데 이게 비유적으로는 비방, 최후수단, 비장의 수 이런 뜻으로 쓰여요. 비격식으로는 훌륭한 사람, 굉장한 굉장한 사람, 호남. 아, 트럼프가 호남이래요. 이름 자체가 그렇다는 거예요. 트럼프가 진짜 호남이냐 아니냐, 뭐 트럼프에 대한 생각이 찬성이냐 반대느냐에 대해서는 다르겠지만 저는 저기 그 트럼프가 처음 선거를 할 때 지금은 베트남에 가 있는 친구가 자기는 트럼프가 이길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어 그래 하고 말았는데 야, 아무튼 트럼프가 이기더라고요. 이게 triumph 승리에서 변형이 된 단어래요. 트럼프가 만만치 않죠. 아까 triumvirate라고 그랬죠. Beard가 우리가 virile 그러면 남자의 그런 뜻이죠. 청춘의 virile 아시죠? 여기 virile, virile이 남성적인 사내다운 이런 뜻이에요. 그 VIL이 사람이라는 뜻이니까요. 그렇게 되는 거고요. 더 내려가 봅니다. 더 내려가 보면은 galumph가 있는데 쿵쾅 소리를 내며 걷다. 또는 으쓱거리며 걷다 이 뜻인데 gallop 아시죠? 우리 여론조사도 갤럽 연구소도 있죠. 쿵쿵 빨리빨리 빨리빨리 뛰고 많이 빨리 뛰는 것을 gallop한다고 얘기해요. Gallup하고 triumph가 붙어서 만들어진 거예요. 루이스 캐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저자죠. 거울을 통해 looking glass 거울이죠. 여기서 만들어진 단어예요. He had this long galumping stride, 쿵쿵쿵 걷다, stride 큰 걸음으로 걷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다 보니 which made his side step 옆걸음은 어색하게 보이겠다. 그 다음에 harrumph, 헛기침을 하다, 불만의 표시로 헛기침을 하다, 귀에 거슬린 목숨 소리로 말하다예요. 근데 이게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 저한테는 굉장히 낯선 단어이긴 했어도 본 적은 있는 단어였지만 이게 뭐 SAT에도 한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SAT도 나오네. 상당히 이게 그래도 만들어진 세기는 늦어요. 그렇지만 아무튼 쓰이고 있어요. I don't hear what he said. Sorta 좀 헛기침을 해대고서는 걸어 나갔다는 거죠. 허, 하르, harrumph 이렇게 한 거죠. R이 많을수록 불만이 많은 거죠. 아, absolute nonsense, harrumphed the colonel. 이렇게 화법 동사로 누구는 말했다, said죠. 쉽게 얘기하면 said고 불만을 토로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They stood around. 주변에 서 있었다. 불만을 뱉어대면서 current state of politics, 현재의 정치 상태에 대해서 give the man a harrumph. 이게 뭐 좀 드물게 동의를 뜻하는 쪽으로 쓰기도 하는데 여러 가지 다른 뉘앙스가 있는데 몰라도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갖다 놓긴 했지만 뭐 저도 모르는 내용이에요. 그냥 무시하는 정도면 native가 아니면 이런 정도는 무시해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